다음 여섯 번째, 말장 카드를 만들어라. 말장 카드가 뭐냐고요? 음, 제가 만든 말이니까 뭐 그냥 외워두세요. 말장 카드. 말장이 되기 위한 카드입니다. 참 쉽죠? 어? 이걸 만들어서 사용해 보는 거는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그 기억나세요? 영어 단어 외우겠다고 그 문방구점에서 이렇게 그 카드를 샀잖아요. 그리고 한쪽에 구멍이 뚫어져 있었죠? 저도 그 영어 단어장을 샀던 기억이 있어요. 거기다가 탁 단어를 써서 한 장 한 장 외웠죠. 요즘 학생들은 그런 거 안 하죠. 첨단의 영어 사전으로 무장돼 있고 또 스마트폰이 웬만한 사전의 기능을 뛰어넘잖아요. 예전에나 이런 단어장을 사용했던 거죠. 하지만 이 말장 카드는 만들어져서 나와 있질 않아요. 스마트폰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접 말장 카드를 만드셔야 돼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딱 듣고서 아, 요건 써먹고 싶다. 그럴 때 아이디어를 적어놓는, 써먹을 문장을 적어놓는 그런 카드입니다. 만약에 종이에 적는 게 싫다, 부담스럽다. 그러면 스마트폰에 메모 기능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적어놔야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회의할 때 더욱 빛나는 애드립. 회의나 토론회에 사회를 맡게 되면 걱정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회의가 끝난 뒤에 후회를 합니다. 왜? 준비 없이 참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걱정할 시간이 있으면 걱정을 덜어줄 준비부터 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준비를 안 할까요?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 어, 체크리스트를 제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회의나 토론회, 무슨 강연회 이런 모임을 갖게 된다면요, 하나하나 준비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공통적인 사항 위주로 만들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각자 판단해서 활용하기 참 좋으실 겁니다. 첫 번째, 참석할 인원을 점검하라. 두 번째, 자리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라. 아, 예를 들어서 자리가 이렇게 round table이다. 그러면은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음식이라든가 어떻게 다과를 준비할지 달라집니다. 순서는 미리 준비되어 있는가? 쉽게 말하면 순서지를 준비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필요한 소품들은 제자리에 갖춰져 있는가? 그리고 시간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짧은 문장 몇 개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십시오. 오 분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오 분이 넘어서 들어오면 큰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말을 하면서 휴식 시간을 주면요, 아마 오 분 안에 사람들이 들어올 겁니다. 어, 질문 없습니까? 저도 예전에는 질문을 잘 안 했는데요. 이제 와서 엄청 후회가 되더라고요. 왜냐고요? 음, 질문을 해야만 그것이 오래도록 기억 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질문 안 한 게 너무 후회돼서 잠잘 때 이렇게 손을 흔, 들고 잡니다. <laughs> 그러면서 질문을 유도하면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겠죠? 예, 다음 연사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못 오셨습니다. 음, 개인 사정이 뭐냐고요? 그거는 아, 나중에 끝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정말로 개인 사정 때문에 그렇거든요. <laughs> 담배는 밖에서 피우시기 바랍니다. 뭐 바람을 피우셔도 상관없습니다만 몰래 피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에서 담배 피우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리고 사회자라면 말을 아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강연하고 나서 제일 듣기 싫은 말이 뭔지 아세요? 네, 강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 아, 그럼 나가다 다시 들어와야 돼. 다시 들어와야 돼. 어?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어? 아주 판에 박힌 듯이 네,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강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 그런 거보다는 음, 오히려 지금 가시는 강사님을 위해서 뭐 차비 좀 드리세요. 뭐 이런 말이 더 얼마나 듣기 좋아요. <laughs> 그리고 또 더 듣기 싫은 말은 방금 전에 강사님은 우리에게 항상 웃으면 웃을 일이 더 많다고 얘기해 주셨죠 하면서 막 정리한답시고 또 이렇게 말을 반복하고 또 웃기지도 않는데 썰렁한 조크하고 이러는 엠씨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오히려 그냥 말을 짧게 아끼는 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잘난 체를 하기도 하는 그런 사회자들이 있긴 있는데 전 그런 사회자한테 딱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The end. The end. 그러면 큰 박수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애드립의 기술. 애드립은요, 정말로 참 좋은 대화의 기술이에요. 전 이 애드립을 알았기 때문에 어디 가서든지 강연도 하고 많은 사람과 웃으면서 대화도 나누고 그렇게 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애드립의 기술이라는 책을 써서 판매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 애드립의 기술을 여러분이 알게 된다면은 이 세상 사는 게 참 행복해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주는 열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강력한 통신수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 관객들을 집중시키고 긴장을 풀어주는, 그래서 당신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만드는 마술적 힘을 갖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애드립입니다.
다음 다섯 가지 기술을 통해서 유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당신의 실화를 사용해라. 유머는 일부러 만든 것보다 자기의 이야기가 참 좋아요. 어, 지금요, 오다가 길이 꽉 막혔어요. 그래서 지금 늦을 뻔했는데 제가 그래서 기도를 했죠. 어, 신이여 길을 주소서. 근데 눈 떠보니까 길이 뻥 뚫려 있더라고요. 그 길이 무슨 길인 줄 아세요? 신이 준 길, 갓이 준 길. 그걸 갓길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의 이야기를 유머로 만들어 보세요. 그 다음에 퀴즈형 유머가 사용하기 참 좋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데도 이 퀴즈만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책이 무슨 책인 줄 아세요? 성경책이요? 아니요. 공책이요. 신데렐라에 몇 명의 난쟁이가 나올까요? 신데렐라에는 난쟁이가 안 나와요. 백설공주에 나오죠. <laughs> 그럼 백설공주는 뭐 먹고 죽었죠? 사과? 아닙니다. 사과 먹었다가 다시 깨놨잖아요. 나이 먹고 죽었습니다. 나이 먹고. <laughs> 동음이의어를 사용하라. pun을 사용하라는 뜻이죠. 제가 pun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이 얘기하는 이유는 바로 이 푼, pun을 활용하는 방법이 애드립을 사용할 때 가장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슷한 소리지만 다른 뜻을 나타내는 말. 개그맨들은 이 방법을 참 많이 사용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야, 내가 너 사랑해도 되겠니? 라고 말했을 때 어머, 왜 이렇게 썰렁하게 말해? 그렇게 하기보단 아니, 오랑해 라고 말하는 거죠. 아, 무슨 뜻인지 모르세요? 사랑해도 되니? 아니, 오랑해. 아마 오늘쯤 집에 주무시기 전에 그때 웃으실 겁니다. 야, 천불을 달라고? 말도 안 돼. 내 속에서 지금 천불이 난다, 천불이. 이렇게 상대방이 말한 그 키워드를 활용해서 내가 웃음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발레리나는 왜 발을 올리지? 발레리나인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오렌지 주스 마실래. 오렌지 주스를 마신 게 얼마나 오렌지. 주문하세요. 뭐든지 주문 먹습니다. 아기가 타고 있어요. 야, 큰일 났다. 빨리 불 꺼. 아기가 타고 있잖아. 어? 안심시킬까요? 등심시킬까요? 아유, 그냥 안심하고 등심을 시켜. 비디오, 오디오 수리점 이런 간판이 있다면은 여러분은 그걸 그냥 지나쳐버리면 안 됩니다. 비디오 수리하는 데가 오디오라고 말할 수 있게끔 머리가 펀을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카메라로 찍어줄까? 음, 카메라로 찍어줘. 도끼로 찍는 건 싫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여유와 애드립의 기술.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다음번 백화점을 갔을 때 백화점, 할인, 세일. 세일이란 단어를 봤을 때 세일이 S A L E잖아요. 이걸 보고서 오늘은 백화점에서 응? 뭐 자꾸만 나한테 뭘 사라고 그러네. 살래 살래 나한테 자꾸 꼬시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떨지 않고 무대에 서는 기술. 무대라는 말만 들어도 사람들은 떨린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항상 무대 뒤에는 뽀자를 붙입니다. 무대 뽀. 좋은 단어는 아니지만 무대 공포증을 몰아내는 데는 최고의 단어가 무대뽀입니다. 무대뽀로 밀어붙이면 됩니다. 남들 앞에 서야 된다는 생각, 이게 그렇게도 공포스러운 건가 봐요. 저는 아닌데. 전 남들 앞에 서는 게 어 이제는 좋아요. 응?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예전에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아, 선생님이 얘들아 너희들 가운데 누가 나와서 노래할래? 근데 제가 앞에 나가서 노래를 했대요. 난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우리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상훈아, 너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아무도 안 나가는데 제일 앞에 나가서 노래를 했어. 무슨 노래를 했을까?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우리 엄마가 저한테 거짓말 하신 것 같아요. 괜히 나가지도 않았는데 넌 나갔어. 어렸을 때 정말 너는 당당했어. 근데 그 말을 들으면요. 그래, 어렸을 때도 당당했는데 뭐 요즘이라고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거든요. 응? 이제부터 여러분들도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막 그냥 당당하게 앞으로 나갈 수 있게끔 뭐 거짓말 하세요. 그래, 넌 당당해. 넌 뭐든지 앞서서 잘할 수 있어. 지금은 그게 거짓말이겠지만 실제로 앞에 나가서 당당하게 여러분이 마이크 잡고 얘기한다면 거짓말이 진실이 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앞에 나가서 말을 하라고 그러면 심장이 떨리고 손바닥에 땀이 차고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고 그리고 배까지 아파오고 귀에 환청도 들립니다. 야, 이 바보야. 넌 틀릴 거야. 틀릴 거야. <laughs> 이게 바로 공포, 무대 공포증의 증상인데요. 이거는 심장 발, 심장 발작의 전조 증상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에 선생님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얘들아, 떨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그러면 아이들이, 아이들은 이렇게 말하죠. 네, 긍정적으로 저의 실패를 받아들일게요. <laughs> 무대 공포증은요, 마음먹기 나름입니다. 다음의 방법으로 무대 공포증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관객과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말을 하죠. 입장 바꿔 생각해봐. 무대에 서서 떨고 있는 당신, 입장을 바꿔서 관객석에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관객이 그 떠는 거 봤나요? 관객이 어? 막 저 사람 틀릴까 봐 막 떨고 막 이런 거 보셨어요? 아니잖아요. 무대 공포증이란 말은 있지만 의자 공포증이란 말은 없습니다. 관객은 당신이 성공하는 것을 희망합니다. 그리고 운동으로 준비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하, 심호흡. 그리고 하, 그래도 떨리면 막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 막 목도 이렇게 좀 움직여보고 그 다음에 막 맨손 체조도 하고. 그래도 떨린다면요, 이건 나만의 비밀인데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요 손바닥의 정중앙을 꼭 눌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떨지 않게 되냐고요? 그건 아니에요. 어. 하지만 내가 이렇게 누르면 떨립니다 라고 뻥을 쳤을 때 여러분은 어떠세요? 방금 전에 하하하 웃었죠? 웃으면 긴장이 풀어지는 거예요. 웃는 운동, 이거 참 좋은 겁니다. 그리고 정말 여러분이 떨지 않으시려면요, 컨닝 페이퍼를 준비하세요. 전부 외우려다 보니까 어머 틀렸어 틀렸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지금 여러분한테 강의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뭐 전부 다 외워서 하는 줄 아세요? 아니에요. 중요한 내용들만 이렇게 컨닝 페이퍼를 적어 놓는 겁니다. 그랬다가 아, 요걸 빼먹었지. 그럼 그 컨닝 페이퍼를 보고서 또 보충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컨닝 페이퍼를 적는 진짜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걸 적어 놓음으로 해서 마음의 안정을 되찾는 겁니다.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이렇게 컨닝 페이퍼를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일찍 도착을 해서 여러분이 설 무대에 미리 서보는 겁니다. 진정한 스타는 마지막에 출연하지만 무대 도착은 제일 먼저 빨리 옵니다. 유명한 정상급의 성악가들의 무대를 제가 그 뒤에서 지켜볼 때가 있었는데요. 정말 일찍 와서 리허설을 하더라고요. 리허설도 안 하고서 떨지 않기를 바란다는 거는 그건 도둑놈 심보입니다. 도둑놈. 음. 회의를 무난하게 이끄시려면 가장 먼저 도착을 하세요. 그리고 강연을 잘하고 싶으면 관객들보다 먼저 도착하세요. 일찍 오면 안 떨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저만의 비밀인데요. 두 번째 무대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대에 섰다가 떨고 내려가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다음엔 잘할 수 있는데. 바로 그거예요. 다음에는 잘할 수 있는데. 그걸 이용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다음이라는 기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무대를 자신에게 주어진 이 두 번째 기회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무슨 뜻이냐고요? 바로 여러분들의 리허설을 자신의 무대로 생각하고 리허설 하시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리허설을 리허설처럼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실제 무대에선 떨고 실수를 하는 거죠. 이 리허설을 자기의 진짜 무대로 생각하면 진짜 무대에 섰을 때 잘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면접? 이게 첫 번째 면접이 아니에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첫 만남? 이게 첫 번째 만남이 아닙니다. 두 번째입니다. 첫 결혼? 이거 첫 번째 결혼 아니에요. 두 번째 결혼이에요. 두 번째 결혼이라고 생각하면 이 첫 번째 결혼을 잘 할 수가 있는 거죠. 첫날 밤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첫날 밤 아닙니다. 두 번, 아, 이건 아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laughs> 아, 여러분들도 항상 이 무대가 그래, 나의 리허설이야 라고 생각하게끔 만드세요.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열 번째, 구슬을 꿰는 마지막 총정리입니다. 음향 확인하고 무대에 잘 보이는지 관객석에 앉아보고 또 시설, 기타 모든 것들 작동 잘하는지 확인하고 비디오 카메라, 노트북 뭐든지 점검하고 또 팜플렛 준비하고 큐카드 준비하고 유머 무엇을 말할지 첫 마디가 뭘지 준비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자신감 잊지 마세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뒤에 활짝 웃고 있는 당신의 얼굴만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떨지 않습니다. 그래도 떨리세요? 그러면 요거 다시 보기로 처음부터 다시 보세요. <laughs>